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러시아에 체포된 4천여 명의 북한인들의 운명이라는 주제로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러시아에 체포된 4천여 명의 북한인들이 가장 어렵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며칠 전에 저는 북한의 선원들이 러시아 해역으로 불법으로 들어가서 불법 조업을 하다가 체포되어서 약 400명이 지금 이 연해주에 있는 러시아 감옥에 교도소에 수감 중이며, 지금 그 사람들을 대변하기 위해서 북한의 당국자들이 파견됐는데 그 북한 선원들의 이 안타까운 사연을 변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러시아 정부를 까는, 러시아 정부에게 항변을 하는 궤변을 하고 있어서 러시아 사법당국이 북한의 당국자들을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 변호를 잘 못 받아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운명에 대해서 방송을 해드렸을 겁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좀 더 취재를 해보니 400명이 아니라 4,000명의 북한인들이 러시아에 체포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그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소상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100명도 아니고 200명, 400명도 아니고 4천여 명의 북한인들이 지금 러시아의 교도소에서 그 차디찬 감방에서 인간 이하의 삶을 살고 있으며 제대로 변호도 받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그 전 소식부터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스크바 타임지가 발표했던 것이 무엇이냐? 5월 초에 불법 어업 밀렵에서 정치까지 러시아와 북한 사이의 긴장감이라는 이 기사에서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북한 당국이 작년 9월 러시아 해안에서 체포된 불법 어선 선장과 책임자들이 러시아 국경 수비대에게 시도한 살인행위 기소에 대한 변호사들의 항소에서 살인행위는 러시아 해안 경비대 군인들이 먼저 저질렀으므로 정당방위에 해당한다는 억지 주장을 하고 있다. 북한 관료들은 계속해서 북한 어선들이 러시아 영해를 침범해 불법 고기잡이를 한 적이 없으며 엔진 고장과 파도에 휩쓸려 표류한 상태이며 이 과정에 러시아 군인들이 금품과 수산물을 강탈했으며 총을 겨누고 생명을 위협했다고 주장했으며, 러시아 법원은 공식적인 입장을 발표하지 않았지만 러시아 형법 제317조의 판결이 나면 북한 선원들은 무기징역 내지는 사형의 판결을 받을 수도 있다라고 제가 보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때까지도 이 러시아에 체포되어 있는 북한 선원들이 약 한 400명 정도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또 그렇게 방송을 했지요. 그런데 며칠 전에 러시아의 이타르타스 통신이 특집 기사, 루포 기사로 뭘 발표했느냐?
이 러시아에 붙잡힌 북한 노동자들과 북한 선원들이죠. 그 선원들이 자그만치 4천여 명에 가까이 체포되어 있다라고 이타르 타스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그 소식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러시아의 이타르 타스 통신은 5월 28일 날 이 러시아가 지난해 불법조업 북한 선원 4천여 명을 구금을 했으며 이전 5년에 비해 14배나 늘어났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타르 타스 통신은 이 28일 지난해 불법 조업 혐의로 구금된 북한 선원이 4천여 명에 달한다고 러시아 당국이 밝혔다며 북한 국내적 요인과 러시아와의 관계가 복잡하게 작용해 러시아 해역으로 진출하는 북한 선박들이 늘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으며, 블라디미르 클라이쇼프 러시아 연방보안국 제1차장은 27일 러시아 타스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지난해 러시아 국경수비대가 구금한 북한 선원이 3,754명이라고 밝혔으며, 클라이쇼프 차장은 북한 선원들의 불법 조업 활동이 지난해보다 더욱 심해졌다며 지난해 구금된 북한 선원이 2014년부터 2018년 나아가서 2019년 5년 동안 붙잡힌 숫자의 14배에 달한다. 그러니까 2014년부터 18년 이 5년 동안 붙잡힌 숫자의 14배가 달한다. 그래서 전체 수감된 인원 북한 선원들은 약 4,000명에 달한다며 실제로 러시아 수역 내 북한의 불법 조업 활동은 지난해부터 급격히 증가했다고 이타르 타스통신은 보도했습니다. 계속해서 이타르 타스통신은 연해주 어업협회에 따르면 지난해 성명을 통해 연해주 어업협회는 이 연해주 지역의 연간 오징어 어획량이 5만 톤에 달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실제로는 어선 60척을 통해 164톤을 잡는 데 그쳤다고 밝혔으며, 그러면서 이는 북한 선박들이 예인 그물망으로 아예 싹쓸이를 하고 있다는 거죠. 다 자라지 않은 오징어까지 싹쓸이해서 잡아들이고 있다며 오징어가 씨가 말랐다. 이타르타스 통신은 계속해서 러시아 당국자는 4,000명에 이르는 북한 선원들이 블라디보스토크 연해주 구금시설에서 구금 생활을 하고 있으며 재판을 받고 있는데 지금 북한 정부는 실질적인 협조보다는 개인의 일탈로 문제를 해결하려 한다고 러시아 법무부는 밝혔다고 이타르 통신은 밝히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 북한 선원들이 러시아 해역 가가지고 쌍끌이로 새끼 오징어까지 아주 씨를 말리고 있는데, 그래서 체포를 하다 보니 약 4,000명의 북한 선원들을 연해주에 있는 교도소에 구금을 하게 되었으며, 이 교도소에 구금된 북한 선원들을 변호를 해야 되는데 변호를 하지 않고 북한 당국자들이 그 사람들 붙잡힌 북한 선원들은 불법을 저지른 개인의 일탈, 그 개인의 잘못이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북한과 혈맹인 러시아, 이타르 타스통신도 이 정도 이야기하면은 얼마나 사태가 심각한지 잘 아시겠죠. 자, 그러면 그 4천여 명의 북한 노동자들, 북한 어민들, 정말 김정은에게 할당량을 바치기 위해서 이 칠성판을 등에 지고 러시아 해역으로 들어가서 목숨과 바꾸면서 고기를 잡이했던 그 북한 선원들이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느냐는, 프랑스의 프랑스 24가 소상하게 다큐멘터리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 내용의 핵심은 무엇이냐? 저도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그 북한 김정은 정권의 잔악함과 또 지금 차디찬 러시아 감방에서 수감 생활을 하면서 제대로 변호도 받지 못하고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제대로 치료도 받지 못하고 있는 그 북한 노동자들이 불쌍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방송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 프랑스 24, 어떤 다큐멘터리를 찍었느냐? 프랑스 24는 단독으로 북한 어민이 러시아 해역을 약탈하는 방법을 조사했다라는 다큐멘터리에서 북한 어선이 러시아 해역을 불법 침입하여 불법 조업을 하다가 러시아 국경 경비대에 체포되는 사례가 늘고 있으며 약 3,700여 명의 북한 선원들이 체포되어 있다. 북한 당국은 체포된 북한 선원들에 대한 보석금이나 인도주의적인 지원, 나아가 법적인 지원도 해주지 않고 있다. 분명히 북한 당국의 조업 등록 허가서를 소지한, 그러니까 북한 정부가 승인을 한 북한 어선임에도 불구하고 북한 당국 소속이지만 북한 선원들은 북한은 범죄 행위로 범죄자들로 간주한다. 러시아에 체포된 북한 선원들은 어디에서도 제대로 법적인 지원과 또 혹은 이런 보석금 같은 건 꿈도 꿀 수 없으며 간신히 러시아 법무부가 지원한 국선 변호사가 변호 서비스를 해주고 있다. 그들에게 북한은 조국이 아니다 라고 당시에 북한 선원들의 생활상을 소상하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프랑스 24는 체포되어 수감된 채로 재판을 받고 있는 북한 선원들은 아주 기초적인 수감 생활을 하고 있다. 그 러시아 교도소에서 주는 그걸로만 생활하고 있다. 체포 중에 다친 상처를 치료할 수도 없으며 수감 생활 중에 생긴 질병으로 북한 선원들 4,000명의 선원들은 질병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 그러나 북한 당국은 여전히 러시아에 수감 중인 3,700여 명의 북한 선원들에 대해 인도주의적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으며 러시아도 북한 당국의 비협조적 처사에 매우 난감해하는 처지다.
수감 중 병사한 생을 잃은 북한 선원에 대한 그 어떠한 장례 절차도 없다고 북한 선원들은 인터뷰에서 증언했다. 그들이 석방되는 방법은 막대한 벌금을 내거나 또 북한 정부가 보석금을 내주거나 혹은 국제법상 러시아와 북한 정부가 협조해야 하는 것인데 북한 김정은 당국은 그럴 생각 자체가 없다고 북한 노동자들은 익명으로 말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김정은의 외화벌이를 위해서 칠성판을 지고 사지로 내몰렸던 북한 노동자들, 북한 선원들, 그 4,000명의 북한 선원들이 러시아에 체포돼서 그 차디찬 러시아의 감방에서 제대로 지원도 못 받고 치료도 못 받고 있으며 제대로 된 법률적 서비스도 받지 못하고 지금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이 작금의 현실이 바로 김정은 정권의 잔악함이라 하겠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에 사신다는 것을 여러분 감사하게 생각하십시오. 여러분들과 같은 대한민국 국민임을 항상 감사합니다. 멸공.